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가난한 이유, 불행을 겪고 있는 이유는 무조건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집에 절대 없도록 만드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의 가난과 불행은 모두 물러가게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것은 반드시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이유 없이 생겨난 결과는 절대로 없는 법이고, 이는 가난도 불행도 모두 그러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제가 그동안 가보았던 모든 불행을 겪고 있는 집들에서 무조건 있었던 것들이고, 또 이것을 처리하고 해결하고 그 사람의 삶이 변하는 것을 실제로 수도 없이 경험했던 것들입니다. 네, 지금 여러분이 힘든 삶을 살고 계시다면, 또 가족들 간의 불화를 겪고 계시다면 무조건 여러분의 집에 이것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부터 우선 정리하세요. 첫 번째로 집이 어둡다는 느낌을 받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어느 집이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사시는 분들의 집은 무조건 탁하고 어두운 느낌이 있습니다. 네, 절대 밝은 느낌, 상쾌한 느낌이 생기는 집에서는 불행이 생겨나지 않아요. 이는 바로 생기와 사기로 인해 그러한 것인데요. 우선 이를 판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여러분이 집에 머무시면서 늘 편하다, 안락하다 라는 느낌이 드시는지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네, 얼른 이 집에서 이사 가고 싶다. 이 집은 왠지 나와 맞지 않는 것 같다. 여기서 좀 떠나면 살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평소에 드셨었다면 그 집에는 거의 생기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먼저 집 주변을 보시면서 뭔가 집을 막고 있는 것은 없는지, 그리고 평소 환기의 문제는 없는지 꼭 한번 살펴보세요. 네, 물론 이거부터 정리를 하셔야겠죠. 두 번째로, 만일 힘드시다면 어디부터 정리를 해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늘 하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집을 정리하며 쉽게 단순하게 하실 수 있는 집은 무조건 일정 부분 이상의 부를 누리고 있는 집이며 또한 크게 불행을 겪고 있지 않는 집입니다. 네, 불행을 겪는 집은 무조건이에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할지 엄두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것은 모두 불행의 기운입니다. 그 불행은 수년에 걸쳐 쌓이고 모인 것이며 절대 한순간에 해결이 될 수가 없어요. 네, 하나씩 해나가세요. 여러분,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절대 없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해나가시다 보면 분명 집안의 기운은 바뀌고 변합니다. 물론 그 바뀐 기운이 어느 순간 운의 임계점에 도달하게 되고, 그때부터가 바로 여러분의 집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생겨나는 때인 것입니다. 네, 절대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세 번째로, 분명 화장실에서 주방에서 불편을 겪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돈 문제로 고생을 하거나 힘듦을 겪고 있는 가정은 무조건 100%입니다. 네, 주방과 화장실에 없어야 할 것들이 가득하다는 것이죠. 먼저 싱크대 위를 최대한 단순화시키세요. 다음으로 화구 위에 뭔가 절대 두지 마시고 냉장고 안 정리 꼭 하세요. 그리고 화장실 역시 빈 플라스틱 통들 다 정리하시고 또한 화장실, 욕실, 유리 깨끗이 닦아주세요. 네, 변기도 세면기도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돈을 적게 벌어서 힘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돈이 적게 벌리는 이유가 바로 앞서와 같은 일들로 인해 생겨나는 거예요. 맞습니다. 재물복을 키우면 항상 이유 모를 생각지 않았던 돈들이 들어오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조건 말씀드린 부분 꼭 지키세요. 이렇게 하면 정말 몇 달 안가 여러분의 집에 운은 바뀌게 됩니다. 이는 제가 정말 많은 집을 변화시켰던 수단이기도 합니다. 네 번째로 창가가 분명 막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 잘 안 풀리는 사람, 항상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되는 사람, 또 생각은 가득한데 도무지 이것이 실행이 안 되는 사람, 가족 중에 누군가 항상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의 가정은 무조건입니다. 네, 창가가 막혀 있다는 거예요. 항상 이런 집 창가에는, 베란다에는 편함이 없어요. 무조건 바라보는 시야가 편치 않거나 또 불필요한 두지 말아야 할 것들이 베란다에 가득하거나 또 고장난 것들이 베란다에 있거나 이 베란다에 방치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현관과 베란다는 집 안으로 기가 들어오는 거의 유일한 곳입니다. 특히 베란다는 현대 풍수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혈처 중에 혈처라는 거예요. 네, 현관 문을 열어두시는 분들은 거의 없죠. 하지만 베란다의 창은 항상 열어둘 수 있는 곳이잖아요. 여러분, 베란다에 무엇을 잘못 두고 있는지 꼭 살펴보세요. 그리고 무엇이 고장나 있고 또 무엇이 깨어져 있는지 꼭 살펴보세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가정에 좋은 운이 퍼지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는 원흉입니다. 맞습니다. 모든 어려움의 근본적인 이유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이유가 부족한 또 배려가 부족한 삶을 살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부는 가족 간의 화목으로부터 생겨나는 거예요. 네, 가족 간에 서로 이해하고 서로 배려하지 못하는 가정은 늘 금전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고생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먼저 나에 대한 평가가 어떠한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엄마는 아빠는 늘 자기 생각만 해 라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다면 여러분은 빵점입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이 나를 보며 웃고 있는지도 꼭 한번 보세요. 만일 그러시다면 여러분은 100점입니다. 네, 얼굴을 서로 보며 얼굴에 웃음이 보인다면 절대 그 가정에는 불행이 생기지 않고 어려움이 생겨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섯 번째로 벽에 박힌 못들이 분명 보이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일에 막힘이 생기는 것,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것은 무조건이에요. 여러분의 집에 벽에 걸려있는 것들이 잘못 걸려져 있어서 그러한 것입니다. 우선 벽에 뭐가 걸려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저거 치울까라고 생각되는 것을 먼저 치워보세요. 혹 아무것도 걸려져 있지 않다면 뭔가를 하나 꼭 걸어보세요. 네, 변화를 한번 주어보시라는 것입니다. 물론 제가 다 봐드리면 좋겠지만 그럴 수는 없는 것이겠죠. 여러분, 가족들이 또 여러분이 좋아 보이는 것, 또 좋은 느낌이 나는 것, 그것을 거시면 됩니다. 물론 때한다면 가족들이 모두 저거라고 말하는 것, 나도 왠지라고 생각되는 것, 그것을 정리하시면 됩니다. 일곱 번째로 집안에 불행을 부르는 물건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무조건이에요. 불행한 집에는 불행을 부르는 물건이 반드시 있고, 또 행복한 집에는 행복을 부르는 물건이 반드시 있습니다. 네, 먼저 미신이 있나 살펴보세요. 이는 귀신을 부르는 것이라 자칫 큰 불행이 생길 수도 있으며, 그렇지는 않더라도 이런 것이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기지 않아요. 그리고 더러움이 눈에 보이나 살펴보세요. 네, 더러운 곳에는 절대 좋은 운이 머물지를 않습니다. 다음으로 탁자나 테이블, 소파 위에 무엇이 올려져 있나 한번 살펴보세요. 분명 뭔가가 있을 것입니다. 네, 그것을 정리하세요. 여덟 번째로 신발장이 굉장히 불결하고 또 더러운 상태일 것입니다. 여러분, 신발을 보관하는 곳이 불결하면 절대 그 집에는 번영운이 살아나지를 못하게 됩니다. 물론 다음에 말씀드릴 옷장 역시도 불결하면 그 집은 항상 하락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꼭 신발장 청소 한 번씩 해주시고 그곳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는 일 없도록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절대 부족한 삶을 살지 않게 되실 것입니다. 아홉 번째로 옷들이 반드시 뒤섞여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위의 것들을 다 살펴보셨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곳, 여러분의 옷을 보관하고 있는 곳을 한번 꼭 살펴보세요. 네, 부자들의 집과 가난한 사람들의 집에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이 바로 이곳입니다. 물론 누군가는 에이, 옷장이 작아서, 옷방이 작아서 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이는 버려야 할 옷, 안 입는 옷들을 꽉꽉 채워두어서 생기는 일인 거예요. 네, 이런 것 몇 개만 정리하시더라도 최소한 여러분의 집 옷장은 혼란스럽지는 않게 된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옷을 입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 옷을 찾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고 바로 찾아서 입을 수 있다면 최소한 여러분은 돈으로 인해, 번영으로 인해 고생하지는 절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